사람은 다 이렇게 보면 똑같은데 나랑 이해관계 없으니까 다 거기, 거기서 거기요. 그런데 나랑 이해관계를 딱 맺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너무나 죽자 사자, 너 없으면 못, 못 살아. 그러다가 며칠 있다가 또 너 때문에 내가 죽겠어 그러더라고. 이게 이제 다 자기 마음에 의한, 자기 업에 의한, 자기 욕심에 의한 그러한 상대적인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것을 여실하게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걸 여실하게 알아야 괴로움을 벗어날 수가 있다. 업을 없앨 수가 있다. 내가 눈으로 보고 듣고 하는 이 세상 모든, 그리고 가족이 됐든 가정이 됐든 친구가 됐든 이웃이 됐든 누구라도 거기에 내가 내 업에 의해서 니는 좋다 니는 싫다 이렇게 자꾸 분별하지 말아라. 그냥 있는 그대로 봐라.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사정이 있겠지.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사정이 있겠지. 그래서 내가 마음이 편안해야 세상이 편안해진다.